어, a제곱 빼기 비씨가 최소가 되려면은 어, 당연히 a제곱이 가장 작아져야 하고 또한 비씨의 값은 커져야 합니다. 그래서 어, 영, i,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아이, 삼 아이, 마이너스 사 아이, 오 아이를 어, 제곱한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영 같은 경우에는 영이 나올 것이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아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사, 삼 아이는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사 아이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십육, 오 아이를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어, a제곱에 가장 어, 맞는 것은 여기 오 아이의 제곱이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비씨를 생각을 해볼 텐데 어, 둘을 곱해서 가장 크게 나와야 하니까 어, B랑 C를 곱해서 어떤 양수가 나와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만약에 마이너스 몇 i랑 마이너스 몇 i를 둘을 곱해주면은 어, 여기가 플러스가 될 것이고 이 둘을 곱한 거에다가 i가 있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겠죠. i 제곱이 있으니까. 아, 그래서 어, 어떤 하나에는 양수 곱하기, 아, 양수랑 i랑 곱해진 거, 그리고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랑 i랑 곱해진 거, 음수랑 i랑 곱해진 거 중에서 어, 이 값이 가장 크게 나올 수 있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겠는데요. 그래서 오 아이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아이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둘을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십의 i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십이 나오겠죠. 그래서 다시 적어보면은 b의 값도 오 아이가 돼야 될 것이고 c의 값은 마이너스 사 아이가 돼야겠구나. 이제 뭐 b, c는 물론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오에서 이십을 뺀 마이너스 사십오가 답이겠습니다.